우리 사랑을 우리 우린 당신의 것. 주님의 식탁에 우리 모여 몸 바친 주의 사랑 기억하리. 주님의 살과 피를 받으오니 우린 당신의 것. 받으소서 우리 마음과 우리 사랑을 주여 우린 당신의 것. 목마른 우리의 굶주림을 주님의 몸과 피로 채우시니 가난한 우리 마음을 드리오니 우린 당신의 것. 받으소서 우리 마음과 우리 사랑을 주여 우린 당신의 것. 주님의 음성 우리 듣고 가르친 주의 계명 지키오리. 영원한 잔치에 모였으니 우린 당신의 것. 받으소서 우리 마음과 우리 사랑을 주여 우린 당신의 것. 백육십사 번, 백육십사 번입니다. 떡과 술의 형상에 예수 임하시며 크신 영광 떠나서 우리에게 오시네. 예수여 이제 예수의 성체성혈 사랑 주의 백성 주께 영광 드리며 감사하나이다. 예수여 그 말씀 예수의 가르치심 사랑하나이다.
인류 구원 위하여 수난하신 주여, 만백성이 주님을 찬미하나이다. 예수여 십자가 예수의 가신 길을 사랑하나이다.
아멘.